전라남도가 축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사 차 산업혁명 기술과 융합한 스마트 축산시설 설치에 모두 오백억 원을 투입합니다. 사료 자동급이기, 로봇 착유시설, 자동 포유기, 아이씨티 악취 측정기 설치 등 지능형 축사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쌀 소득 보전 직불금과 밭농업 조건 분리 직불금 신청을 오는 사월까지 접수합니다. 고정직불금은 헥타르당 평균 백만 원이, 변동직불금은 수확기 쌀값에 맞춰 삼월쯤 지급될 예정입니다. 쌀 소득 보전 직불금 신청은 오는 사월까지 농산물 품질관리원과 농지가 있는 읍면동 사무소로 접수하면 됩니다. 전라남도가 이번 달부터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천백오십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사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시니어클럽을 기존 여섯 곳에서 열 곳으로 늘리고 실버카페 등 신규 시장형 사업에 초기 투자비 삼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특히 실버카페와 역사문화 콘텐츠 연계사업 등 지역 특성에 맞는 전남형 노인 일자리 이백 개를 추가로 발굴해 새 일자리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순천시가 겨울철 흑두루미 탐조 프로그램을 순천만 습지 일원에서 삼월 말까지 사전 예약제로 운영합니다. 흑두루미 등 겨울철새를 관찰할 수 있고 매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 두 차례 진행됩니다. 전라남도 농업박물관이 친환경 주말 농장을 분양합니다. 오는 십일일부터 선착순 모집하고 개인은 물론 가족 단위, 학교, 유치원 등 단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